자, 이번에 할 해외 인디 공포게임 The Deadseat Debug라는 공포게임이에요. 요거 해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데? 그냥 저장된 상태로 시작. 자, 레벨 일. 어? 근데 넌 자유라고? 지금 콘솔이 따로 떠 있는데 그 옆에 에러라고 떴거든? 뭐야? 계속 콘솔 옆에 에러라고 뜨네? 여러분들 님들 화면은 안 보임. 나한테만 보여. 이거. 뒤로 갈 수 있고 여기서 가족을 찾아야 되나? 딱히 차이는 뭐가 없네. 어, 위에 배고픔이 탄다. 카메라가 있네. 카메라 먹어. 이걸 사용해야 하면 골드인가? 그거 같은데? 운전하면서. 어, 그렇지. 오케이. 가스. 이걸 다 먹어야 되나 본데? 어? 왼쪽에 카메라를 사용하자. 왼쪽. 어? 잠깐만, 카메라 어떻게 써? 아, 이런 식. 아, 이런 식이야. 그러면 이건 어떻게 내리는데? 오케이. 아, 잠깐만. 가스 먹어. 이게 소리가 들릴 거예요. 이거 헤드폰 껴야지 제대로 들려. 나 헤드폰 꼈거든? 자, 잠깐만. 자, 뒤. 자, 뒤에 깨졌어. 기름 먹어. 야, 이거, 이거 피지컬 게임이다, 이거. 뒤, 뒤, 뒤. 빨리, 빨리 뭐해? 오케이. 피지컬. 오케이. 다 먹었어. You win. 뭐야?
자, 시작. 이제 이 괴물을 괴물과 싸워야 돼. 근데 여기가 깨졌단 말이야? 자동차에 함정이 있다? 뭐 그런 얘기 같은데? 자, 레벨 이, 레벨 오까지 해야 되나? 해야, 해야 되네. 오. 근데 여기서는 멈추는데 여기서는 안 멈춘다? 자, 다시. 어, 뭐가 있다. 야, 게임 끄면 소리 확 바뀌어. 잠깐만, 여기 길이 있었거든? 이쪽에 길이 있었어, 여기. 그렇지. 아, 이거구나, 함정이. 차로 가자. 오케이. 야, 게임 참신하다. 이거, 잠깐만. 어, 여기 좀 빡센데? 잠깐만. 에, 기름을 먹으면서 bear trap을 설치해야 되는 것까지 해야 돼. 와, 근데 여기서 bear trap을 설치하는 게 아니야. 아, 이거 돌멩이는 좀 위험한데? 놓고, 이거 뭐 어떻게 하는데? 자, 놓고, 돌멩이가 중요해. 그 다음에 놓고 bear trap 설치해. 이건 뭐 어디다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야, 이제 빡세니까 이렇게 아이템을 준다. 어, 돌멩이만 피하면 돼, 일단. 나 막아놔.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와, 야, 빡세, 빡세. 돌멩이만 피하면 돼, 일단. 다른 건 다 괜찮아. Right. 오케이, clear. 이 단계 clear.
In three miles, turn right.
삼 마일 남았어. 레벨 삼 시작됐고. 여기 떠납시다.
이거를 이런 여기서 아이템을 최대한 많이 먹어야 내가 현실에서 방어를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잠깐만, 뭐가 온다? 이거 뭐야? 아, 현실에 있던 애다. 일단 피해야 돼. 피하면서 아이템 먹자. 고기를 최대한 많이 먹고, 에, 에, 여기서 무조건 아이템 먹어야 된다 이거. 지금 소다를 먹었어. 아, 베어 트랩 무조건 먹어야 돼. 아, 잠깐, 고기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아, 잠만. 베어 트랩을 먼저 먹자 이거. 안돼. 좀 욕심내서 고기 먹고, 이렇게 똑똑 하는 소리는 내가 아이템이 현실에 추가되는 소리예요. 아, 잠깐만, 막혔다. 아, 잣됐다 이거 씨. 와, 큰일 날 뻔. 안돼, 안돼, 안돼. 야, 넘어가. 어쩔 수 없어. 야, 어떻게든 다 먹자. 야, 저기서 안 가질 줄이야. 카드 먹어야지. 먹고 방금 여기 추가됐지? 화면 오른쪽에. 자, 이제 집으로. 아이템 다 먹었지? 아, 이게 넘어갈 때마다 고기를 쓰네. 자. 어, 야, 잠깐만. 어? 야, 이번엔 앞까지 생겼는데? 야, 소다는 어디다 쓰는 거야? 다 달아. 일단은 베어 트랩은 여기 앞, 아니 옆 배만 설치 가능하고, 이 카드는 앞에 빼고 다 설치 가능한 것 같아요. 야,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이거? 아, 저렇게. 아, 피해라고. 여기서 괴물이 나오면은 방금처럼 이렇게 피해야 돼. 이렇게. 오케이, 시작. 야, 점점 진짜 빡세진다. 이게 삼 단계라고? 뒤. 오케이. 일단 여기에서 기름을 먹되 이렇게 괴물을 찍고 다시 돌아와서 동물 치지 말고 바위를 피해야 돼. 잠깐만. 재미없는데? 기름 먹어. 근데 소다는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늦었다. 아. 집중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앞에 괴물이 나타나면은 앞으로 가서 더블유 눌러주면 됩니다. 좀 집중할게요.
뒤. 이거 소리는 헤드폰을 껴야 들려. 아니면 제대로 못 듣거든? 아, 자, 잠깐만. 좀 너무 빨리 갔나? 오케이. 야, 이거 타이밍도 맞춰야 된다. 옆에. 봐. 바위가 나오면 위험해. 오른, 왼쪽. 오른쪽. 바위 피해야죠. 왼쪽. 기름 먹고. 뒤. 아직 내가 가진 아이템 보유분이 많아. 오케이. 삼 단계 클리어. 야, 아직까진 그래도 꽤 할만했어. 다음 사, 오 단계가 문제네.
Where will you go, Caleb? Your game is nothing but a game. You can't ignore your problems. This is the family you get. In two miles, turn right.
바빠요. <laughs> 더 바빠질 것 같아. 근데 다행인 게 bear trap이랑 여기 이거 berry 카드 이게 아직 남아있어. 봐봐. 지금 아주 안전해. 지금 잘하고 있대. 사 단계 레벨 사. 근데 소다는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다. 야, 이거 이제 괴물 오거든? 빨리 먹어야 된다. 필요한 것만 먹고 가야 돼. 아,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를 확인해야 돼. 이게 뭐지? 설마 부모님인가? 신발? 아이템은 아니야. 아이템 아니면 패스. 나한테는 아이템이 중요하다고. 고고 아이템이 우선이야. 어차피 넘어가면 나오거든? 괴물 오죠? 이건 끝난 것 같아, 얼추. 가자, 가자. 아까 그 시체는 모르겠어, 근데. 자, 출발. 준비됐어요. 소다가 뭐지, 근데? 에, 뭐, 뭐야. 아, 시작됐어, 벌써? 아, 이게 스피드다, 스피드. 먹으면 속도가 빨라져. 방심하지 마. 왼쪽. 집중 좀 할게요. 네? 야야야, 나 방금 대박인 거 알아내. 콘솔이 있어. Left. 옆에 님들 화면에 안 보이는 콘솔이 있다 했잖아. 거기에 어디 뜨는지 다 나옴.
Front. 아, 잠깐, 잠깐. 너무 빨리 했다. Front. 아. 아, 이거 보고 하면 안 되겠다. 콘솔 안 볼게요, 다시. 콘솔 보니까 더 헷갈려. 집중할게. 오른쪽. 아, 콘솔 때문에 한 대 박았네. <coughs> 잠깐만. 이거 타이밍 잘 맞춰야 돼. 오른쪽. 피해. 오케이. 온다. 피해. 피해. 봐봐. 타이밍 안 맞으면 이렇게 돼. 왼쪽. 뒤. 오른쪽. 오른쪽. W. 앞. 잠깐만, 잠깐만. 앞. 어, 좀 위험했다, 방금. 기름. 하나, last. 오른쪽. 아, 쉬운데, 아직까지? 레벨 사인데 좀 쉬워. 적응되니까 쉽다. 오케이, 레벨 사 clear. 나쁘지 않은데? 아니, 아이템이 빵빵하니까 나쁘지 않아.
In one mile, turn right.
자, 일 마일 남았어요. 레벨 오. 신나는 아이템 farming 시간. 어? 아이템 먹으러 떠나보자. 아, 이 아이템이 바뀌는데 바뀔 때마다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으로 바뀌네. 일단 고기, 어, 잠깐만, 야야야. 이거는 조금 위험하다. 아, 고기 좀 못 먹겠는데? 아, 고기 아닌데? 왼쪽 가볼게요. 아직 여유로우니까. 아, 잠깐만. 저기 옆으로 갔어야 되는데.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 내가 못 먹은 게 있을 텐데? 이거 설마 고기 다 달면 내가 죽는 거 아니겠지? 해봐. 이거 고기 먹어야 돼, 이거. 에... 야, 가자, 그냥. 충분해. 괜히 욕심 부리지 말자.
먹고 빠르게 가. 도핑해. 마지막이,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도핑할게요. 이거 다 달면 한 번 더 있어. 아, 아 잠깐만. 도핑. 아! 야야, 큰일 날 뻔했다. 집중할게요. 다시. 야, 이번엔 소리가 안 들려. 들리네? 집중 중. 아, 여기 빨라 이번엔. 야, 너무 빨라. 야, 많이 빠른데? 오케이. 일단 돌만 피하면 된다. 아, 봐봐. 소리가 빨라졌어. 오케이. 두 개 남았다. 이지하지. 오케이. 하나. Last 하나. 오케이. 레벨 오 clear. 좋아.
In one hundred feet, turn right.
Turn right. 넌 사, 살아남았어. Cave is here. 친구를 보여준다는 것 같은데? 방금? Turn left now. 지금 left 하래. 어떡하지? 야, 왜 이래? 부모님 왜 이래?
Turn right.
아, 뭐야, 뭐야. 야, 설마 이거 엄마 아빠야? 뭐야?
뭐임? 어? 야, 목이 꺾였어. 엄마. 엄마? 아빠? 일어나. 다리를 다쳤어. 뭐야? 이 시간이 계속 흐르는 것 같은데? 엄마? 아빠? 나 saving. I'm saving. Who is first? 야, 일단은 이거 살리는 거 같, 살린다기보다 먼저 누구한테 가야 되나 선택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이 상태로 보면은 엄마는 이미 목이 꺾여가지고 가망이 없는 것 같아. 아빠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아빠가 지금 목이 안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내 화면에서만 보면은 사실상 아빠를 선택하는 게, 아, 먹는 거 고르는 거라고? 어, 진짜네? 아, 이게 시간이 흐르니까 배고프니까. 헐. 근데 결국 둘 다 먹었죠? 지금 아이는 다리를 다쳐서 움직일 수가 없어. 이거 이제 어떻게 해? 너 먹을 거야? 울지 말래. 다 잘 될 거라는데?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Your leg라고 하는 거 보니까 주인공한테 하는 것 같다. Time to heal your leg. 다리를 고쳐준다는 건가? 나오래. 음. 난 준비됐어. 아니 근데 뼈 하나 안 남기고 먹은 거 보소. 오. 얘가, 얘들이 아까 그 게임 속에서 나온 동물. 어? 게임 속으로 들어가는데?
그러면 얘한테 계속 말 거는 걔는 뭐야? 얘를 게임 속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건가? 결국은? 사고는 날 수밖에 없는 운명인 거고? 다른 엔딩은 없는 거야? 지금 뭐라, 뭐라고 귓속에 뭐라고 하는데 모르겠어, 뭐라 하는지. You are safe? 넌 살았어 이러는 것 같은데? 어? 동물들이 춤을 춰주고 있어. <laughs> 동물들이 춤을 춰주고 있어. 동물들이 나보고 you are safe 이러면서 아까 cave 얘기했었거든? 동물 얘기? 동물들이 넌 살았대. Welcome home, child. 아, 맞네. 내 생각이 결국에는 얘한테 말 걸었던 애 있잖아, 게임 속에서. 아이들을 잡아먹기 위한 밑밥을 계속 깔았던 것 같아. 그런 것 같은데? 밑밥을 까면서 사지로 몰아놓고 게임 속으로 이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선택을 한 다음에 아이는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방금처럼. 그러면은 동굴로 아까부터 계속 오라고 했거든? 게임이 짧지도 않고 아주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The Deadseat Debug 재밌게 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